라디오 도시락 야구가 좋다.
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
반갑습니다.
예, 야구가 좋다. 진행의 황강두.
박엠지입니다.
네, 박임디님, 너무 또 오랜만에 이렇게 야구가 좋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.
네. 아, 그러게요. 아, 너무 오래간만이죠, 진짜.
예.
음,
근데 오늘은 참 우리가 뜻깊은 게 이 지금 스튜디오에서 우리가 또 녹화를 진행을 하네요.
네. 네, 맞습니다. 이게 우리 첫 주인공이 되는 자리 아닙니까, 오늘?
이게 우리가 그렇죠. 우리 라디오 도시락 방송국의 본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. 정말로 기쁘고 반갑습니다.
네. 예.
자, 오늘 우리 라디오 도시락 그 야구가 좋다 시간.
네.
이제 다시 엘지하고 롯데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죠.
그렇죠.
엘지는 요즘 잘 나가던데, 그죠?
아, 며칠 전까지 잘 나갔었는데요.
<laughs>
지금 워낙 그 프로야구 구단, 그러니까 승차가 너무 적다 보니까 하루 경기가 끝나면 순위가 바뀌고 또 하루 지나면 순위가 바뀌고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다 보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높은 순위에 있었는데 LG가 지금은 어제 기아한테 9회 역전패를 당함으로 인해서
네, 네. 아, 기아 그 최형우 선수한테 끝내기 맞았죠?
네네네. 그쵸. 그래서 순위가 6위까지 떨어졌습니다.
아, 그 한 게임 지는 바람에 6위까지 떨어졌습니까?
아, 그 전에 뭐 4위였다가 <laughs> 어제 짐으로 인해서 6위까지 떨어졌죠.
어, 행복한 이야기입니다.
아,
롯데는 아직 알죠?
아, 꾸준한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
그런 꾸준함은 지금 18승 1무 30패거든요.
아,
네, 그래서 꼴찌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한 90여 경기 남아있기 때문에 뭐 희망의 끈을 롯데 팬으로서는 놓지 않고 가지고는 있습니다.
네. 네.
우리 나머지 다른 롯데 팬 여러분들도 계속 그런 마음일 겁니다.
LG는 아직까지는 승차에 있어서 5할 승률 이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어떤 결과를 속단하기에는 이르고,
그렇죠. 엘지는 뭐 올해도 우승을 좀 목표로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, 롯데는 뭐 열성적인 제가 롯데 팬이더라도 5강만 들어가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.
네, 네.
네.
그러니까 LG는 올해 우승을 목표로 시즌을 시작했는데 여러 가지 좀 계획대로 안 돼, 뜻대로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순위가 6위까지 떨어졌네요. 근데 6위까지 떨어졌지만 승차가 두 경기 차밖에 안 되거든요.
아, 1위하고
1위인 SSG하고 승차가 지금 두 경기 차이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오늘도 경기가 할 거고 뭐 내일도 하겠지만서도 뭐 지금 승차가 워낙 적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선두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네네. 그렇죠. 네, 두 경기 차면은 뭐 바로 1, 2위 경기 차나 마찬가지입니다.
이번처럼 이렇게 승차가 시즌 초반에 그 작게 났던 게 제 기억으로는 좀 없지 않나.
짧게 났던 게. 네, 그렇죠. 굉장히 치열하죠.
그쵸. 지금 승률 5할이 보통 그 포스트 시즌 진출에 이렇게 가늠하고 좀 떨어지고 뭐 이런 그 기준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 건데 지금 6인데 승률이 5할이 넘는 팀이거든요. 저 LG 현재 LG가.
거의 지금 이제 10개 팀인데 우리나라 그 프로팀이 7강 3약이 아닌가.
네. 7강 3약이라면 3약은 네.
3약은 지금 한화, 롯데, 그 다음에 기아 정도.
네. 아, 근데 어제 기아한테 졌습니다.
뭐 그거야 있을 수 있는 일이고,
<laughs> 그리고 LG가 올해 작년까지는 기아를 상대로 승수를 많이 쌓았는데 올해는 유독 기아한테 많이 지고 있어요.
뭐 그런 뭐 조금은 약한 팀이 꼭 있죠. 아무리 그래도 지금 1위 그 SSG 팀도 약한 팀이 있잖아요.
네.
밑에 뭐 하위 팀에도.
네.
이번에 그 SSG가 1위를 하는 과정에서는 추신수 선수의 좀 효과도 볼 수 있죠.
추신수 선수의 효과도 있겠고 FA로 영입한 선수의 그런 예, 그 선수의 역할이 좀 크다고 볼 수 있죠.
최조한 선수라든지. 아무튼 우리 롯데는 올해 또 이렇게 좀 삐끄덕거리지만 좀 새마음 새 뜻으로 감독도 바뀌었고, 그것도 뭐 우리 2군 감독인 래리 서튼 감독이 올라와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결과를 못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
하지만은 6월달 들어서 이제 승리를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.
근데 래리 서튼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도 오히려 승률은 더 기존 감독보다도 더 떨어졌다라고 저는 들었거든요.
떨어졌죠. 뭐 그거는 이제 몇 게임 안 했기 때문에 뭐 앞으로 그걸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특히 유의미한 경기는 어제 박세웅 선수가 투수가 우리가 10년 만에 롯데 팀에서 10년 만에 완봉승을 했거든요.
네. 네. 와, 축하드리는 일이네요.
네, <laughs> 그건 진짜 축하할 일입니다.
프로야구, 그러니까 전체 구단에서 생각해봐도 완봉승. 근데 상대팀의 입장에서 보면은 좀 안 좋은 기록이겠죠?
아무튼 요즘은 투수가 옛날에는 최동원 선수나 이런 투수, 선동열 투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거의 완투 완봉을 밥 먹듯이 했는데 요즘은 거의 선발 투수가 완투 완봉 하는 게 드물거든요.
네. 그쵸.
그래서 어제 그 경기는 아주 유의미했다. 그 다음에 또 롯데로서는 그 포수였던 나종덕 선수가 투수로 전향을 했지 않습니까?
네. 네.
나균안 선수로. 그래서 나균안 선수가 첫 승을 또 했습니다. 그저께. 그래가지고 아주 유의미한 거고. 그럼 롯데 팀으로서는 또 안 좋은 거는 그런 좋은 일도 있고 또 안 좋은 일은 아직까지 이대호 선수가 부상해서 복귀를 하지를 못했거든요.
아무튼 올 시즌은 아직 길게 남았지만 이제 6월 달도 시작이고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. LG도 이제 감독이 처음 하죠.
네.
감독 이름이 제가 지금 잠깐 유전 감독.
유지한 감독. 네.
네, 아주 잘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.
네, 뭐. 근데 좀 저는 좀 아쉬운 게, 아, 그 유지현 감독의 부임하기 전에 우리 선수단 구성이 좀 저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한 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그 경기에 나가갖고 그 판을 좀 뒤흔들어 줄 수 있는 좀 발빠른 주자 이런 선수들 재치 있고 주루 플레이에 능한 좀 빠르고 주루 플레이에 강한 이런 선수들이 좀 기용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결과 유지현 감독님의 선수 기용에 있어서는 그거를 못 기존에 하던 그 스타일 그대로 지금 가고 있지 않나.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.
네, 일단 뭐 LG도 그렇고 이번 아직 이제 그 시즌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 야구가 좋다에서는 지켜보면서 그 다음에 조금 이벤트식으로 좀 앞으로는 좀 더 재밌고 활기찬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저희들이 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그 알려드릴 말씀이 있는데, 지금까지 라디오 도시락에서 이렇게 야구가 좋다 이렇게 진행을 해왔는데, 좀 더 우리가 활성화하기 위해서 야구가 좋다 채널을 독립을 시켜서 우리가 야구가 좋다 단독으로 예, 그렇게 한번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죠.
좀 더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기로 하고, 오늘 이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마무리.
<laughs> 그런 건 자주 보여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이제 앞으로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, 자, 박엠지님, 이상으로 우리 오늘 이 시간은 마치도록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?
네. 예, 좋습니다.
여러분, 안녕.
야구할사 여러분, 다음에 뵙겠습니다.